하이브 보면은 되게 웃기죠. 여기서 졸졸졸졸졸졸 떨어뜨린 게 뭐 때문에 그래요? 뭐 영업이익이, 매출은 늘어났는데 영업이익이 안 좋을 거라 그러면서 리포트들 쓰면서 이렇게 졸졸졸졸 샌 다음에 오늘 막상 실적 발표하니까 급등이 나오죠. 이게 말이 돼요? 여러분들 이런 특이 종목을 발견하면 무조건, 음, 이 분할로 들어가야 되죠. 이거 제가 계속 여, 여기서부터 계속 해보라고 말씀드렸어요. 이거는 추천 종목 물어보는 것마다 자신 있게 이거 말씀드렸죠. 여기 가격 정도는 뭐 이십만 원까지는 충분히 금방 가요. 이거 한 달도 안 걸릴 수도 있어요. 문제는 제가 볼 때는 여기 그 다음 고점까지 가는데 몇 달 걸리냐인데, 이것도 제가 볼 때는 비티에스 제대 뭐 계속 나오면 충분히 여기까지 가니까 아직 지금 오히려 들어가신 분들은 운이 좋은 거니까. 제가 이 하이브는 마지막으로 말씀드려요. 예. 들어가실 분들은 오늘 들어가 보라고. 이거는 뭐 떨어지지도 않죠. 자꾸 누가 누군가 사죠. 꼬리 말고 꼬리 말고. 급락이 나와도 떨어지지도 않죠. 바닥이니까. 중장기로. 시프트업은 제가 이거 스윙으로 첫째 날 드렸죠. 그쵸? 모아가라고. 들고 있어도 된다고. 이 보시면 안 떨어지죠. 잘. 떨어지면 누군가 사고 떨어지면 누군가 사고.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기관들이 첫날부터 계속 기관들이 들어오는 주식은 처음 봤다고. 최근에 상장한 종목 중에서 제가 눈여겨볼 두 개 있죠. 이거랑 게임주 하나. 뭔지는 아까 장중에도 말씀드렸으니까 보시고.